최고의 화질과 휴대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이 4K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딱입니다. 선명한 4K 해상도와 1.2K, 60Hz 주사율, 60색역, 250 A규의 뛰어난 색재현력으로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즐기실 수 있어요.
Artlist.io.
가볍고 휴대하기 편한 포터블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완벽하게 즐기실 수 있으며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조작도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색감에 감탄하며 휴대성과 성능 모두를 갖춘 이 제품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화질 모니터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선명한 화면으로 일상과 작업의 품질을 한 단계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